자, 용사냥꾼의 갑주 화톳불에서 출발. 로스릭은 그냥 이길 수 있을라나? 얘가 생각외로 주술에 좀 약해요. 멀리서 멍 때리는 패턴이 있는 경우도 있고 해서 그렇게 막 까다롭진 않습니다. 일단 준비는 준비할 것도 없어요. 가자 그냥. 네, 처음에 순간이동 해오는 거 잘 피하시고, 자, 이렇게 거리 재면서 한 대씩 먹여주면 됩니다. 어우. 자, 금방 죽죠? 내가. 자, 이렇게 끝내고 1페이즈 끝내고 이제 마법으로 오는데 어차피 저거 쓸 테니까 왜 순간이동 안 하냐? 좌우 왔다 갔다 하면 어차피 피해지니까. 자, 이 팀에 마나에스 빨고, 돌진해 올 거예요. 요거 때는 잠깐 기다립시다. 돌진해서 찍기 할 테니까 기다렸다가 한 방 쏘고. 야, 왜 이걸 자꾸 못 피하지? 순간이동해서 때리겠지?
원래 요것도 가까이 있었으면은 한 방 더 먹일 수 있었을 텐데. 자, 피해서 한 방 더. 어우, 야.
Doomed forever.
자, 요 틈에 한 방, 두 방, 세 방, 네 방. 자, 한번 쏘고. 왜 이래? 오오. 렉 걸렸었는데 피했어. 당황했어, 진짜. 자, 아마 요거 두 방이면 죽을 겁니다. 그냥 뒤에서 저것만 잘 보면서 피하면 돼요. 순간이동 해오는 거.
Was very
자, 렙업 한 다음에
Farewell, Ashen One.
왕들의 장작을 바칩시다. 오케이, 4개 다 맞췄다. 아, 여기가 태초의 화로죠? 아, 요거 정비는 하고 왔고. 자, 보스랑 싸울 시간이 됐군.